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회원님들과 함께 매매한 종목에 대해서 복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매한 종목은 나스닥입니다. 나스닥을 매매할 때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했는데요. 그 첫 번째 기준은 피보나치를 이용한 매매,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상승 N자 패턴을 이용한 매매가 되겠습니다. 자, 참고로 오늘 한 계약 기준으로 해서 회원님들과 함께 매매하는데 이천 불 이상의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. 자, 어떻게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를 함께 보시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매매 기준에 대한 피보나치를 이용한 매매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차트 움직임을 보면 주가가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때 저점을 기준점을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고점을 기준점을 잡아줍니다. 그리고 이 저점과 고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를 그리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온 폭을 우리가 백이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백 고점 대비 조정을 이십삼 점 육 퍼센트, 삼십팔 점 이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각각의 이십삼 점 육 퍼센트, 삼십팔 점 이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 포인트들 모두 우리가 추세 상승 과정에 있어서의 눌림에 대해서 매수할 수 있는 영역이 각각 포인트가 되는데, 오늘 하루 움직임을 놓고 보면은 주가가 저점에서 고점에서 올라온 이후에 외바닥, 쌍바닥, 쓰리바닥을 만들면서 이십삼 점 육 퍼센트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라인에서의 조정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. 그래서 오늘 회원님들과 함께 진입한 포인트는 바로 삼십팔 점 이 퍼센트와 이십삼 점 육 퍼센트의 조정, 눌림에 해당되는 포인트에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왼쪽 주문창에 보시면 알겠지만 나스닥에 대해서 팔천육백사십에 매수 한 개를 들어가고 이 부분을 홀딩 해가지고 오늘 현재 삼천구백칠십 불 한 계약 기준으로 약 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는, 어, 매매를 할 수 있었는데요. 그래서 진입하는 첫 포지션에 대해 가지고 피보나치 눌림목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서 진입을 하게 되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진입은 이렇게 했는데 과연 청산은 어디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이 부분은 앞서 설명드릴 때 두 가지 매매 기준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고 얘기했는데, 자, 두 번째 매매 기준에 해당되는 상승 N자형 패턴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.
자, N자 다들 아시겠지만 알파벳 N자가 있습니다. 알파벳 N자의 형태를 그대로 우리가 차트에서 불러와서 같이 해석할 수가 있는데, 자, N자는 꼭지점이 네 개가 있죠. 꼭지점이 하나, 둘, 셋, 네 개, 이렇게 네 개의 꼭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매매한 종목 나스닥에서 N자의 형태가 어디에 있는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꼭지점, 두 번째 꼭지점, 그 다음 세 번째 꼭지점, 그 다음 네 번째 꼭지점이 나오겠죠. 자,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러한 형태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진입한 포인트는 피보나치 눌림목을 이용해 가지고 진입을 하고, 청산에 대한 부분은 상승 N자형이라고 한 패턴을 이용해서 청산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한 계약 기준으로 팔천육백사십 포인트에 진입을 해서 상승 N자로 해서 현재 삼천구백칠십 불에 대한 수익을 이렇게 취할 수 있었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. 자, 어, 오늘 회원들과 함께 매매한 부분에 대해서 복기를 해보았습니다. 자, 이처럼 우리가 매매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, 오늘은 어, 나스닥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피보나치 되돌림 그리고 상승 N자형 패턴을 이용한 매매를 함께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